하나님 아버지, 거룩하고 복된 날을 허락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이날 우리가 주님 앞에 나와 말씀을 듣고 깨달으며 하루를 또한 시작합니다. 주님의 은혜 가운데 우리의 인생을 비추어 보며 하나님 말씀 앞에 부족한 죄인들이 은혜를 얻고 우리 안에 깨달음과 새로운 본성과 새로운 삶을 살아나갈 수 있는 힘을 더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이 아침 경건히 주님 앞에 나아가 기도하며 찬송하며 말씀 안에 주님 들어가길 원하오니 은혜 내려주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예수님께서 이제 부활하사 마지막 제자들에게 지상 명령을 주시고 그리고 이제 승천하기까지의 그 40일간의 간격이 있습니다. 그 40일 동안 주님께서는 이제 자신이 지상 사역을 마감하시고 하늘로 올라가시면서 걱정하고 근심하며 어찌해야 하는 제자들에게 약속한 성령이 오실 것이니 기다리라 이렇게 이야기를 해주십니다. 이제 성령이 오시면 친히 제자들과 교회가 해야 할 역할들, 그것을 다 가르쳐 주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리하여 성령께서는 이제 교회를 통하여 교회에 임하사 교회의 각 사람에게 임하사 하나님의 뜻을 적용하여 주시고, 그리고 이제 성령을 받은 교회와 교회 안의 구성원인 신자들은 주님의 복음 사역이었던 십자가와 부활을 전하는 삶이, 증인된 삶이 주어진 것입니다. 그 미션, 그 사명을 이제 감당하는 신약교회의 시대가 열린 것이죠. 그래서 사도행전을 시작하면서 예수님께서 승천하시기 전에 제자들에게 그렇다면 1장에서 구체적으로 성령을 기다리며 어떻게 교회가 시작하기 전까지의 과정이 있었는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1절, 2절입니다. 데오빌로여, 내가 먼저 쓴 글에는 무릇 예수의 행하시며 가르치시기를 시작하심부터 그의 택하신 사도들에게 성령으로 명하시고 승천하신 날까지의 일을 기록하였노라. 우리는 누가가 예수님의 행하시고 가르치신 것을 남겼다라고 한 사실을 확인하게 됩니다. 예수님의 행하시고 가르치신 그 일이 장차 교회가 이제 가르치고 전해야 하는 내용이 되겠죠.
먼저 사도행전의 저자인 누가가 데오빌로여 라고 이렇게 부르는 것을 보게 됩니다. 편지의 수신자가 데오빌로이죠. 그래서 우리는 이 사실을 누가가 자신이 오늘 1절에도 본 것처럼 내가 먼저 쓴 글에는 이라고 이야기하면서 누가복음이죠. 누가복음에도 동일하게 데오빌로 각하에게 이 글을 썼던 것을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누가복음에 이어서 사도행전에 글이 나온 거죠. 그래서 데오빌로라고 하는 고위층에 있는 어떤 사람인 것 같은데요. 그 사람이 믿음에 대해 알기를 원했고, 그래서 누가가 데오빌로 각하에게 누가복음을 통하여 복음의 정수인 예수 그리스도에 대하여 그가 행하시고 가르치신 일에 대하여 데오빌로에게 전해준 것이죠. 그리고 나서 이제 데오빌로 각하가 믿음으로 거듭나고 하나님의 사람이 되고 나서 이제 그 이후에는 어떻게 됩니까? 이렇게 물어봤겠죠. 그래서 사도행전이라고 하는 이 글을 쓰면서 장차 예수님의 복음이 예수님께서 행하시고 가르치셨던 그 일들이 이제 교회라고 하는 공동체를 통하여 예수님의 그 사역을 성령께서 이제는 각 사람 모두가 믿기만 하면 왕이요, 제사장이요, 선지자의 역할을 할 수 있게 됩니다. 그리고 구원받게 됩니다. 이 내용을 가르쳐 준 것이죠. 그래서 이 책의 내용이 무엇이냐라고 했을 때 예수의 행하시며 가르치시기를 시작하심부터라고 해서 먼저 누가복음에 기록했던 이 예수 그리스도의 사역들, 구속 사역들, 이 내용들을 먼저 신자가 알아야 합니다. 이 내용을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의 행하시고 가르치신 일이란 그럼 무엇이죠? 예수님이 사복음서에서 처음 끝까지 가르치신 내용들, 성육신하시고 그리고 율법에 복종하시고 그리고 고난당하시고 죽으시고 장사 지낸 일, 이게 예수님의 우리가 소위 말하는 비하, 낮아지심이죠. 그리고 거기서 그치시는 것이 아니라 죽으신 이후에 부활하시고 그리고 이제 승천하기까지 그 40일의 간격 속에 지금 사도행전 가운데 제자들을 만나주신 것이고요. 승천하신 이후에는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셔서 이 땅의 지상의 신자들을 위해 기도하시고 통치하시고 다스리시는 사역을 하시죠. 그리고 나서 이제 마지막 때 재림하실 것이다. 이 내용이 이제 승귀의 사역이죠. 올라가심, 높아지심 사역인 것입니다. 이 사실이 이 사실을 데오빌로에게 헌정, 하나의 책으로 써서 헌정하였던 것이죠. 누가복음이라고 하는 것으로 헌정하였던 것이죠. 그래서 이 구속사적 사역을 알린 것입니다. 이 내용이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술로 시인하여 그렇게 할 때 우리에게 구원으로 나아갈 수 있는 길이 바로 여기에 있는 것이죠. 인생들에게 필요한 구원의 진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비하와 승귀의 사역에 관한 이야기일 것입니다. 이것을 바꿔 말하면 쉽게 얘기하면 십자가와 부활이겠죠. 십자가와 부활이다. 여기에 생명이 있고 구원이 있는 것입니다. 누가는 이 사실을 장차 올 백성들이 알기를 원했던 것이죠. 우리의 사명도 우리의 그 교회 생활, 신앙생활도 여기에 근간한 기초여야 하는 것이죠. 진리를 알고 진리를 가르치고 전해야 한다라고 했을 때 예수 그리스도의 바로 그 비하와 승귀, 행하시고 살았던 그 삶이 기초가 되어져서 거기에 모든 죄에 대해 죽고 의에 대해 사는 내용들이 들어있는 것이고 그것을 믿는 자가 구원을 받는 것이다. 더 나아가 개인의 구원에서 공동체의 구원, 가정과 교회와 나라의 구원의 역할에 쓰이는 그 근간의 내용이 바로 여기 있는 것이다 라는 것이죠. 그리고 3절에 이어서 보면 해 받으신 후에 또한 저희에게 확실한 많은 증거로 친히 사심을 나타내사 40일 동안 저희에게 보이시며 하나님 나라의 일을 말씀하시니라. 주님은 이렇게 고난당하시고 부활하신 후에 40일 동안 마지막 사역을 하셨죠. 그때 제자들과 함께 먹고 마시고 말하고 걸으셨습니다. 심지어 자신의 상처를 보여주시고 그것을 만져보시도록 하시기까지 하셨습니다. 그리고 고린도전서 15장에 보면 주님은 40일 동안의 그 간격 속에서 12 제자들 외에도 사도 바울 외에도 500여 형제를 만났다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죠. 그래서 그것은 부활로부터 승천 때까지 계속된 것입니다. 주님께서 그렇게 많은 사람을 만난 것은 자기를 확실한 부활이 진실이었음을 증거하게끔, 이것이 거짓이 아니었음을 자신이 친히 죽었던 자가 살아난 것을 보이고 알리심으로써 증거하게끔, 전하게끔 하기 위한 사실로 제자들을 만나고 마지막에 이 부활에 대한 진리를 확실하게 더 이 제자들에게 가르치게끔. 왜냐하면 제자들이 그동안 의심했죠. 그래서 제자들이 주님을 도망쳤죠.
그리고 부인했죠. 이런 제자들에게, 그런 동료들에게, 제자들의 동료들에게 나타나사 이제는 그러지 말아야 할 것, 이제는 도망치고 부인할 정도의 의심의 내용이 아니라는 것, 이것은 진정한 사건이라고 하는 사실을 가르치셨던 것이죠. 그래서 이제 3절 하반절에 이렇게 얘기하지 않습니까? 하나님 나라의 일을 말씀하시니라. 40일 동안 뭘 하셨다고요? 제자들을 만나고 제자들의 동료들, 그리고 전체 말하면 예수님의 제자들이겠죠. 500여 명의 형제들이 그들에게 하나님 나라의 일을 말씀하시니라. 그게 바로 이제 예수님의 해받으심, 고난과 그리고 부활, 십자가의 죽음과 그리고 부활에 대한 내용을, 그게 복음이죠. 이 복음을 예수님께서 확실하게 40일 동안 해석하고 알려주는 시간을 가졌다. 그래서 그리스도의 해받으심과 부활에 대하여, 천국에 대하여, 승리한 교회에 대하여, 지상나라는 전투하는 교회임에 대하여, 그가 준비하실 미래의 행복에 대하여, 그것을 얻기 위해 죽어야 산다는 이 진리에 대하여 가르치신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하나님 나라의 일이죠. 우리에게도 주님은 이 부활의 증거를 주셨습니다. 약속한 성령으로 주셨죠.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는 성령의 내주하심을 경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성령의 내주하심의 그 증거가 필요하겠죠. 그렇기 때문에 그래야 내가 성령께서 내주하셨구나라고 하는 사실을 내가 알게 되는 것이죠. 능력과 성령과 큰 확신이라고 이야기했죠. 그것이 우리 안에 신자들에게는 있는 것이죠. 성령님께서 내주해 주신 확신. 내가 본성은 악한 본성이고 못된 본성이고 부패한 본성인데 성령님께서 오시고 난 다음에 하나님의 큰 일이 내 안에 정말 그러하구나, 주님과 연합되어져서 악하고 부패하고 나쁜 본성이 새로운 본성을 입게 되어지고 이 안에서 자유함과 즐거움을 누리게 되어지는, 그러니까 자신이 아는 거죠. 내가 그렇게 할 수 없는 사람인데 내 안에 왜 이렇게 평안과 기쁨이 있지? 내가 왜 이렇게 죄 가운데 자유함을 누리고 기쁨이 넘치는 삶이 되어졌지? 주님의 나라가 기다려지고 소망 가운데 살게 되어지지? 이것이 이제 성령이 내주했다라고 하는 증거인 것이죠. 주님께서 우리에게 부활의 증거를 주셨다. 바로 성령의 내주하심을 허락하여 주신 것이죠. 그러므로 복음을 통해 이제 그리스도의 제자된 자들이라면, 신자된 자들이라면 이 부활 신앙을 붙들고 약속해 주신 성령님의 도우심에 따라 십자가 부활을 동일하게 전하는 삶, 증인된 삶을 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4절 5절 보십시오. 여기에 주님께서 성령을 보내시기로 약속하셨다라고 얘기하고 있죠. 사도와 같이 4절입니다. 사도와 같이 모이사 저희에게 분부하여 가라사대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내게 들은 바 아버지의 약속하신 것을 기다리라. 요한은 물로 세례를 베풀었으나 너희는 몇 날이 못되어 성령으로 세례를 받으리라 하셨느니라. 예수님은 사도들을 한데 모이게 하셨습니다. 그리하여 그들에게 분부하여 말씀하시기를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라라고 하셨죠. 주님이 이렇게 단호하게 분부하지 않으셨다면 제자들은 예루살렘을 떠났을 것 같습니다. 왜 그러냐면 제자들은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히실 날, 그리고 그날 한 며칠이죠. 앞뒤로 며칠 날 굉장히 마음의 상처, 트라우마가 있었을 것입니다. 자신의 면전에서 예수님이 죽으시고 생을 마감하신 것이 너무나 충격적이었고, 더하여 거기에 자신들이 아무 보탬도 되지 못하고 도망쳤던 것을 본인들도 기억하기 때문에 예루살렘에 대하여 좀 불편한 마음이 있었겠죠. 주님은 사도들에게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라 하셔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루살렘을 택하셨다. 내가. 왜냐하면 내가 거기로부터 하나님의 영, 성령이 임하실 장소를 내가 죽었던 장소인 바로 그 예루살렘을 내가 택하였다. 이제 이야기를 하시는 것이죠. 그래서 제자들은 예루살렘에서 기다려야 했습니다. 약속한 성령이 오기를 말이죠. 성령이 오시면 이제 새 시대가 열릴 것이죠. 구원과 교회의 사역이 시작이 될 것입니다. 과거에는 참 예수님이 오시고 승천하시고 그리고 그 시기가 과도기 시기지 않습니까? 구약과 신약의 딱 접점의 시기이기 때문에 율법과 성전 제사가 이루어지지만 예수님이 이제 막 돌아가시고 승천하시면서 그 과정 속에 이제는 이 율법과 이 제사가 폐지되었다. 물론 율법에 있는 시민법과 의식법의 정신은 계승되지만 거기에서 이루어지는 하나하나의 그 율법의 행위들은 이제 하지 않아도 된다. 이제 예배하러 성전에 들어가지 않아도 된다. 성전에 들어가서 제물을 잡고 피를 흘리고 안수하고 이제 그런 일은 안 해도 된다. 이제는 내가 말해주지 않았느냐? 성령이라고 하는 하나님의 영이 각 사람에게 임할 것이다. 그래서 각 사람에게 임하여서 이제는 매일같이 제사를 드리러 회개하러 올 필요가 없이 각 사람에게 성령께서 임하시면 성령이 적용하여 주셔서 모든 사람이 성전이 될 것이다. 이 얘기를 주님께서 얘기해 주신 거죠. 그래서 성령이 오시면 새 시대가 열릴 것이고 구원이 바로 그 성령이 베풀어질 장소로 교회를 택하였으니 교회라고 하는 공동체를 통하여 각 사람에게 시작이 될 것이다. 이것을 위해 제자들을 너희들은 부름을 받았고 그 사명에 참여하는 자들이 되어야 한다. 이 얘기를 해주신 것이죠. 교회의 사역은 인간적인 열심이나 인위적인 방법으로 되는 것이 아니겠죠. 성령님, 교회의 사역은 성령의 능력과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가능한 것입니다. 오늘날 많은 교회들은 인간적인 열심으로 성령의 일하심을 만들어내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신비적이며 기적주의를 추구하여 성령을 곡해하기도 하죠. 무엇보다 그곳에는 바른 신앙 고백이 없습니다. 그리고 죄에 대한 각성과 회개가 없습니다. 진정으로 성령님께서 임하신 교회의 특징은 무엇이겠습니까? 내가 인간이 하는 게 아니죠. 인간이 할 수가 없는 일인 것입니다. 성령님께서 오셔서 하는 것은 겸손케 하시는 것이죠. 그것은 죄에 대해 깨닫고 자신들의 한계에 대해 인정하며 각성하고 거기서부터 시작이 되는 것입니다. 그렇게 될 때 겸손한 자들이 그리스도를 붙들어서 믿음 가운데 이제 과거 내가 행하지 못한 일들을 겸손함으로 주님 의탁하여 행하게 되어지는 한 명 한 명의 겸손한 신자들의 모임이 바로 형성이 되겠죠. 그렇다면 그 교회는 바로 겸손하면서도 하나님을 의탁한 그 열심과 열망과 그리고 그 역동성이 동시에 일어나는 것입니다. 신중하고 겸손하면서 자기를 부인하고 헌신된 일꾼들이 또한 한편으로는 다른 사람들을 향하여서는 역동적이고 그리고 활동적이며 그리고 배려하며 사랑하는 것으로 나타나게 되는 것입니다. 자신 개인을 향하여서는 신중하고 정중하고 경건하고 겸손하고 이렇게 반응을 하지만 다른 사람과 교회를 위하여서는 역동적이고 활동적이고 배려심이 있고 사랑이 넘치고 이렇게 반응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성령님께서 바른 신앙 고백 위에 임하셨다라고 하는 증거가 바로 거기서 나타나는 것이죠.
성령님의 임하심은 어떤 불이 떨어져서 신비적이고 안차를 하면 막 넘어지고 이런 것, 황홀경을 경험하고 이런 것은 인간들이 만들어낸 일이고 악한 사탄의 역사일 경우가 많은 것입니다. 우리는 앞으로 성경이 말해주는 사도행전의 성령의 역사와 오늘날의 신사도 운동과 같은 성령 운동과의 차이점을 비교하며 보게 될 것인데요. 그것을 잘 구별해야 할 것입니다. 말씀을 마치면 사도행전의 시작을 함께 열며 부활하시고 승천하시기 전 주님께서 제자들에게 남기신 말씀과 약속을 살펴보았습니다. 주님은 단지 떠나신 것이 아니라 구속사역을 성령을 통해 교회라고 하는 공동체의 매개를 통하여 계속 이루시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우리는 이제 그 약속의 성취 속에 사는 자들입니다. 예수님의 행하심과 가르치심, 부활의 확실한 증거, 그리고 약속하신 성령의 임재는 오늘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주어진 복음의 은혜이죠. 이제 우리도 예루살렘에 머물며 약속을 기다리던 제자들처럼 세상의 소음 속에서 잠잠히 주님의 도우심을 기다릴 줄 아는 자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성령님께서 교회를 통해 행하시는 그 사역에 동참하며 각자의 자리에서 복음의 증인으로 살아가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약속한 성령님을 허락하여 주시고 보내주시니 감사합니다. 성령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내 안에 평안과 기쁨이 있게 하시고 그 평안과 기쁨을 통하여 신앙생활의 즐거움, 진리 안에서의 자유로움, 율법의 멍에를 벗어버리고 참 주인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붙들고 나아가 세상에 증인된 삶을 살기를 원하오니 우리를 사용하여 주시고 이 교회가 성령님에 의해 붙들림 받은 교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